빨리 하셔야 돼. 전처럼 안 하면 또 그냥 예, <laughs> 끝날 수가 있으니까 질문하시죠.
원내대표님, 그 오늘 특검법 관련해서 당론 모아졌는지 이야기 좀.
당론, 예, 당론으로 오늘 부결하기로 어, 채택을 했습니다.
지금 몇 분 정도 안 오신 거예요, 당에서?
지금 뭐 오고 계시는 의원들이 계시니까 뭐, 한 서너 분 빼놓고는 다 오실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, 뭐, 정의당 이런 데에서 비례의석 거대 양당이 이렇게 합의해가지고 줄이는 거 비판 목소리가 좀 큰데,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, 뭐 비례의석을 줄이지 않고 선거구 획정을 합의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비례의석을 유지를 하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지역구 의석은 이미 공개가 된 상황에서 그 해당 지역의 시도민들이 음, 뭐 반발이 워낙 어, 심하기 때문에 불가피한 입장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실제로 지금 들리시는 것처럼 그 쌍특검 관련돼서 이렇게 반발이 좀 큰데 그 여당 원내대표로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야기 한번 듣고 싶습니다.
왜 반발하죠? 민주당입니까? 어, 쌍특검과 관련해서 사실 반발은 우리 당이 해야 되는데, 왜냐하면은 아니, 패스트트랙 태워서 정의당하고 노란봉투법하고 거래해서 통과를 시켰으면 또 제이 요구를 행사하면 빨리 그 본회의에서 처리하고 그 어쨌든 정리하는 것이 국민에 대한 국회의 당연한 도리 아닙니까? 계속 그 선거 임박할 때까지 시간을 끌다가 어 정말로 지금까지 이렇게 끌어왔어. 그러면 지금 처리 안 하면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? 폐기하자는 겁니까? 아니면 선거 끝나고 민생법도 아닌데 그 의원들을 모아가지고 그것도 표결하는 것 자체가 그것도 또 새로운 또 다른 정쟁 아닙니까? 저는 뭐, 어, 너무 늦어도 너무 늦었다 이렇게 생각하고, 어, 오늘, 음, 본회의를 통해서, 음, 정리하는 것이 국민에 대한 도리고 또 정치적으로도 정치 도의를 지키는 것이다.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대표님, 그 최근에 협상 과정을 보면 그 원내대표끼리 합의가 된 다음에 의원총회를 거쳐서 다시 파기가 되고 돌아오는 경우가 많잖아요.
예.
이런 과정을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.
뭐 우리 당은 그런 사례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은 원내대표의 그 협상력을 전적으로 우리 당 의원님들은 신뢰해주고 계시고 또 협상 결과에 대해서도 어, 합의된 협상안에 대해서는 그 합의 정신을 존중하는 것이 우리 당은 기본적인 그, 어, 이제까지의 일관된 음, 자세였고 우리 당 의원님들이 뭐 한 분도 어, 물론 뭐 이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견이 있지만 어, 그 원내대표가 당의 그 협상 대표로서 합의한 그 합의 내용을 존중해주고 있습니다. 음, 앞으로 어, 원내대표 간에 합의된 내용은 가급적 의원총회에서 어, 추인을 받고 또 그 합의가 지켜져야지 협상이 가능하지, 이런 일이 자꾸 반복이 되면은 서로 그 협상하는데 많은 장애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
마치겠습니다.
여기까지 하시죠.